안녕하세요. 강원문화재단 창작지원활동사업의 연극 분야에 참여하게 된 전시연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처음에 이 사업이 있는 거는 이제 미리 이 사업을 경험하셨던 주변의 같은 동료들에 의해서 알게 됐었고요. 무언가를 너가 계속적으로 작업을 할 거라면 이런 사업이 있는데 한번 도전해봐 라고 격려를 해줬고 뭔가 시도를 해보라고 주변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예술가로서 작업을 하면서 신진 이제 무언가를 계속 창작해 나갈 수 있는 작업자로서 무언가를 내가 표현해낼 수 있겠구나라는 것 때문에 도전을 하게 됐었습니다. 앞으로 예술을 함으로써 무언가를 펼칠 수 있는 기량이나 기회를 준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너무 좋았어요. 이번 저희 작품은 작년과 같이 저는 약간 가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1년차 때는 남매의 얘기를 했었고요. 이번 2년차 또한 가족 이야기인데요. 그 엄마와 딸, 한부모 가정의 얘기를 다뤘어요. 그러면서 사춘기를 겪는 딸, 그리고 일찍이 사별해서 혼자가 된 여자인 엄마의 모습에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서로 오해만 하고 갈등들이 쌓였던 것을 각자 있는 남자친구들에 의해서 뭔가 풀리게 되고, 그리고 친한 그 지인의 아줌마로 인해서 풀리게 되고 하는 것들이 이 딸과 엄마의 모습의 오해들을 다 풀어주게 되면서 하나의 그 한부모 가정이긴 하지만 새로운 가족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취지에서 만들었습니다. 우선은 저는 원래가 전공은 배우이기 때문에 향후 계획은 배우 일을 조금 더 계속적으로 하겠죠. 그런데 이번 작업을 하면서 지금 이제 가족사진이라는 작품을 이제 영화처럼 찍고 있는데, 이 작품의 분량을 조금 더 늘리고 해서 나중에는 다른 지원 사업이나 기회가 된다면 그때는 진짜 한번 연극으로 올리고 싶다라는 조금 욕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작업을 기초로 해서 나중에 제가 연출로 연극 무대에서 한 번은 꼭 올려보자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. 네. 저에게 예술은 그 예술을 준비하고 실현하고 하는 동안만큼은 진심이고, 그것을 보는 사람들도 진심으로 무언가를 느껴주면 그게 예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신진예술가 창작활동 지원사업의 연극 분야의 전시연입니다.